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 삼국의 성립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일단 고구려와 백제 그리고 신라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고구려와 백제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고구려의 건국과 성장. 그래서 고구려의 건국 부분을 보면 건국은 기원전 37에 이렇게 건국이 됐어요. 건국된 위치는 졸본지방에 건국이 되었고, 부여의 계통, 여기 나중에 옆에 나올 건 전에 나왔던데 부여의 계통과 이주민과 압록강 유역, 토착민이 연합되어서 졸본지방에 건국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국내성 천도. 천도가 수도를 옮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1세기 초때 졸본지방의 압록강 중류, 압록강 근처에, 압록강 중간 부분에 국내성이 있어요. 근데 그 국내성에는 물산이 풍부하고 해서 이렇게 민주, 동해안 등 주변 지역으로 진출에 유리해서 국내성으로 천도를 하게 돼요. 각각 수도를 옮겼다. 국내성으로 수도를 옮겼어요. 그리고 발전은 주변 소국, 각각 작은 나라들을 정복하면서 그 고구려의 땅을 좀 더 넓혀 나갔어요. 그리고 고구려의 건국 이야기. 동부여와 금와왕은 이상히 여겨 유화를 방해. 유화가 누구죠? 그 주몽 아시죠? 주몽이 어머니죠? 방에 가둬왔어요. 유화를 발견했죠. 금와왕이 유화를 발견하고 배가 부풀어 오르자 햇빛이 그녀를 비추었어요. 유화가 그 빛을 피하여도 따라와서 비추었고, 그로부터 태기가 있어 커다란 알 하나를 낳았는데 그 알에서 사내 아이, 아까 남자아이가 태어났고, 그 알에서 태어난 아이는 스스로 활을 만들고 활도 잘 쏘고 해서 활을 잘 쏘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주몽이라고 하였어요. 그래서 하여튼 중간에 일이 있고 이렇게 도망치던 주몽이 강을 만나게 되는데, 나는 천제의 아들이며 어머니의 하백의 딸이다 라고 도망을 가는데 추적자들이 다가오니 어쩌면 좋은가 라고 소리치자 물고기와 거북이가 다리를 만들어 건너게 해주었어요. 그래서 그 주몽은 졸본에 이르렀고 졸본에서 왕이 되죠. 그래서 나라의 이름을 고구려라고 하고 자신의 성을 고씨라고 하였다. 약간 고주몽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고구려의 성장. 첫 번째 태조왕, 두 번째 고국천왕, 세 번째 미천왕, 네 번째 고국원왕, 다섯 번째 소수림왕이 있는데, 일단 태조왕. 태조왕은 옥저를 정복했다 했는데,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도가 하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고구려가 내려와서 옥저를 점령했다. 땅이 이만큼 넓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태조왕 때 옥저를 정복했고, 고국천왕 때는 왕이 부자 상속 확립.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왕이 있는데 그 왕이 왕권을 지킬 힘이 안 되면 그 자신의 아들한테 넘겨주는 거예요. 왕위를 무조건. 그래서 그런 걸 확립했고, 미천왕 때는 중국이 낙랑군이라는 것을 멸망시키고 대동강을 유역을 확보하죠. 대동강, 강 이름이죠. 자, 그리고 고국왕, 고국원왕. 선비족이 세운 전연의 침략으로 수도 국내성이 함락돼요. 이래서 국가적 위기가 찾아오고, 소수림왕 때 국가의 체제를 다시 정비를 하고 국가적 위기를 극복을 해요. 그리고 첫 번째로 율령반포. 율령의 반포는 왕의 영향력이 지방에까지 미치고 중앙집권 체제가 강화되었음을 의미한다 라고 돼 있고, 그리고 소수림왕 때 처음으로 불교가 수용이 되죠. 그리고 수도의 교육기관 태학 학교가 성립이 되고, 고구려의 정치체계, 중앙정치가 있는데 중심세력, 그러니까 왕족인 고씨가 고주몽 비롯한 오부 출신의 귀족 가문이 왕과 연합을 해서 정치를 주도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왕이 있어요. 고주몽, 주몽이라고 왕이 있는데 그 오부, 각각 이게 등급이거든요. 출신이 귀족 가문, 귀족들이 왕과 이렇게 손을 잡고 정치를 이끌어 나갔다는 말이고, 관리가 등급이 나와요. 대대로라고 임기는 3년이고 이하 10여 등급이 있어요. 그리고 귀족 대표자회의, 제가회의에서 수상 선출, 귀족 대표자, 각각 각 지역마다 이 대표자, 여러 부족과 회의를 한다는 말이고요. 행정구역 뭐 수도와 지방을 각각 5부로 나누고, 두 번째로 백제의 건국과 성장. 백제의 건국은 기원전 18에 설립이 되고, 그리고 부여, 고구려 계통인 이주민이 남쪽으로 내려와 한강유역, 지금 서울에 있는 한강유역의 토착 세력과 결합하여 건국됐고, 위치는 한강유역. 지리적 이점, 약간 자연적으로 좋은 점은 중국의 문물을 수용하는 데 유리. 바로 옆에 강이 있죠. 그 강을 타고 바다로 건너와서 중국과 이렇게 문물을 수용하는 데 유리하고, 세력의 확대, 많은 소국에서 주변 소국들, 또 작은 나라들을 통합하여, 여기서는 전쟁을 하지 않고 통합을 했죠. 통합을 하고 빠르게 성장했어요. 백제 건국에는 주몽이 고구려를 세우고 비류와 온조를 낳았어요. 주몽이 북부여에 두고 온 유리가 주몽을 찾아와 태자가 되자 비류와 온조는 자신을 따르는 신하들과 함께 남쪽으로 내려갔다. 해서 하여튼 주몽이 비류와 신하가 모두 위례에 합류하고 온조를 따르게 되자 나라 이름을 백제라고 하였고, 이렇게 하여튼 주몽의 아들들이 백제를 세운 거죠. 그리고 백제의 성장, 고이왕, 근초고왕이 있는데, 고이왕은 3세기 중반, 체제 정비는 관리 등급 마련, 관리들이 등급의 생성이 되고, 관복제 제정. 요즘 그 옛날 사극들 보면 관리들마다 옷 색깔이 막 빨간색, 파란색 뭐 그런 색깔 있죠. 그걸 관복제라고 하고, 관복제가 제정이 됐어요. 이때 근초고왕 때, 고이왕 때도 영토 확장이 됐고, 근초고왕 때는 4세기 중반 왕권 강화, 아까 앞에 나왔죠. 왕이 부자, 상속 확립, 영토 확장, 뭐 대외 교류, 중국과 동진의 외교 관립 관계 수립, 중국과 약간 교류를 많이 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오늘은 삼국의 성립에 대해서 배워봤고, 오늘은 여기서 녹화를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